오늘의 양식 제목 모든 세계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소서. 말씀 요엘 2장 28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추측이지만 한국과 일본 두 나라 중에 어느 나라가 더 잘 살게 될까요? 일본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계 제2위의 경제 강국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 일본 학자의 연구 논문이 있습니다. 이누야마 요시유키 박사는 주체성과 대상성으로 본 한일 비교 연구라는 논문에서 한국인과 일본인은 자존감은 비슷하지만 비현실성 낙관론에 있어서는 한국인이 일본인보다 100배 이상 높다고 했습니다. 일본인들은 현실에만 충실할 뿐 꿈이 없지만 한국인은 좀 허황되긴 하지만 모두 꿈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논문을 보고 감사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한국인은 꿈을 가지고 사는 민족입니다. 이 꿈이 한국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모든 면에서 세계를 선도할 가장 위대한 나라가 되리라 확신하는 건 바로 이 꿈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은 꿈을 가지고 계속하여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지 한국인들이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꿈을 가졌다는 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령으로 꿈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만민, 자녀, 노인, 젊은이, 남종, 여종 등 5, 6가지의 대상이 나오는데 모두 한 동일한 선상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래, 꿈, 이상 등 낱말만 다를 뿐 그들이 품고 있는 내용이 같고 노인도 젊은이와 같이 꿈, 즉 장래의 일을 비전을 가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성령을 받으면 늙은이도 마음이 젊어지고 모든 이가 꿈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꿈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노인들의 행진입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고향을 떠났고 99세에 낳을 아들의 꿈을 꾸었습니다. 야곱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 집을 떠날 때 나이가 창세기 47장 9절을 보면 야곱이 130세일 때 요셉의 나이가 39세였으니까 91세. 그리고 야곱이 외삼촌의 집에서 14년 지나 요셉을 낳았으니 91 빼기 14, 만 77세입니다. 장수시대라 해도 노인입니다. 이런 77세 노인이 결혼하고 이런 노인이 사업하고 젊게 살았습니다.
노아도 600세의 생애 최고의 일, 방주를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모세도 80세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상이 무엇입니까? 목표입니다. 목표를 보고 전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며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이는 이상을 보는 성령의 역사, 남종과 여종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꿈을 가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 모든 세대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주시는 꿈이 모든 세대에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하나님을 잘 경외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기도하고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성취하며 가장 보람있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꿈, 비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예수님도 가지시고 이루신 것처럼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